안녕하십니까, 최너주입니다. 자, 오늘은 어, 회식하는 날이에요. 네, 회식하는 날인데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회식에서 이제 뭐 다이어트에 실패했다고 물어봅니다. 아, 그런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현재 상태의 체지방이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인데 오 퍼센트까지 내릴 건데 이제 한, 한 육 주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clears throat> 다이어트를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은 먹지 않을 계획이에요. 어, 아예 싸가지 않을 겁니다. 열두 시가 회식이니까 그렇게 늦은 시간은 아니어서 어, 많이 힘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한 두 시 정도 돼, 세 시 그러면 좀 배고픈데, 그래서 아침에 일을 하고 좀 그리고 또 운동도 좀 하고 그러고 나서 회식을 할 건데, 어, 단백질하고 야채 위주로 먹을 계획이고요. 어, 스시 뷔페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탄수화물도 좀 먹을 거예요. 롤이랑 뭐 그런 거 먹긴 했겠지만 굉장히 많이 먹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궁금하시면, 제가 뭐 먹는지 궁금하시면 어, 구글에서 어, 트레이너조 더 아카데미 뭐 인스타그램을 치시면 제 인스타그램 나오는데 거기에 식단 같은 거 많이 올려요. 그러면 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결코 다이어트를 하는데 회식은 어, 변명이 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뷔페, 오늘 뷔페 가는데 회식이 됐건 뭐가 됐건 변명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이 얼마나 이걸 살을 빼고 싶으냐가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 몸 만드는 건 굉장히 쉽고요. 여기서 좋아지는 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뭐 저도 하는데 여러분들 못할 이유 없잖아요. 그래서 꾸준하게 하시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어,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 비디오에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비디오 만들 때 어, 여러분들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해주세요. 조여주입니다.